안녕하세요, 만월입니다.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TJ 변신 성물 쿠폰 이력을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변신하고 성물 한 번에 진행하려고 하고요. 제가 깜빡하고 마법인형 합성을 못해가지고 이번에는 TJ 마법인형은 이력을 남기지 못했어요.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다음 TJ가 있기 때문에 또 그 다음 TJ를 생각해서 마법인형 합성을 먼저 일단 제물로 넣고 이력을 남기면서 5계정 변신하고 성물 전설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본계정은 이미 제가 이력을 남겼기 때문에 부계정들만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이제 진행하기 전에 간단하게 집계 기간부터 좀 살펴볼게요. 자, 변신 같은 경우에는 12월 26일 04시 59분까지고요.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자, 점검 전까지입니다. 그 성물 같은 경우에는 1월 2일 04시 59분까지입니다. 자, 성물 같은 경우에는 아직 기간이 좀 남아있긴 한데 괜히 저처럼 이거 좀 안하고 있다가 까먹기 때문에 이제 미리미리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전설하고 마법인형 포함해서 총 14번 진행할 예정입니다. 일단 자, 그럼 바로 진행해 볼게요. 마법인형부터 제물로 넣어보겠습니다. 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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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 자, 일단 어차피 제물이니까. 자, 와우! 좋아요. 제물이어도 하나 뜨면 좋죠. 한 개 떴어요, 떴어. 바랑카. 좋습니다. 자, 일단 인형에서 하나 먹고 시작하네요. 자, 일단 인형에서는 하나 먹긴 했죠. 자, 이제 변신 5개 계정입니다. 5개 계정. 자, 변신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 가운데 거부터 까볼게요. 가운데, 그래 좀 있어 보이는데? 안 나왔습니다. 자, 시계 방향으로 한번 까봅니다. 자, 가운데 거 안 나왔고, 아, 변신 올 실패. 아, 변신 다 실패했어요. 괜찮습니다. 어차피 이력 남기고 또 TJ 도전하면 되고. 자, 아직 성물 남았죠. 성물. 솔직히 변신보다 성물이 더 먹기 힘든 것 같아서. 자, 일단 저는 성물을 좀 기대하고 있는데. 자, 성물도 5번 가볼게요. 한번. 자, 합성 눌렀습니다.
자, 이것도 가운데 거부터 한번 까볼게요. 짱. 아, 잘 안 나오네. 자, 일단 첫 번째 거. 자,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자, 네 번째 거. 아, 올깡 느낌인데? 아, 진짜 전설 먹기 힘들어요. 자, 이부창, 타로스창. 자, 오히려 재물에서 성공했네. 그래도 일단 마법 인형에서 이게 한번 보니까 대충 10번 돌려서 확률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확률이 11% 정도인가 그러거든요. 한 10번 도전해서 확실히 딱 한 개 정도 딱 확률만큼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 이력을 남겨봤고 아쉽지만 TJ를 한번 더 노려봐야죠. 자, 시청자분들도 꼭 까먹지 마시고 이력들 미리미리 남길 수 있으면 미리미리 남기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